안녕하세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감도 안 잡히네요. 아내와는 결혼한 지는 얼마 안 되었지만 연애하던 시절부터 세어보면 한참 오랫동안 만난 사이입니다. 아내를 어디서 처음 만났냐고 하면 주변 사람들한테는 도서관에서 책 고르다가 우연찮게 같은 작가를 좋아해서 만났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긴 합니다만 사실은 나이트에서 만났습니다. 아내는 제 인생에서 처음 부킹을 온 여자가 아내였습니다. 어쩌다 보니 둘이서 중간에 빠져나와서 시간을 보냈고 그 이후에 몇 번을 더 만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말도 워낙 잘 통하고 죽도 잘 맞고 하다 보니 별로 다툴 일도 없었고 아직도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였을까요? 실제로는 신혼부부지만 사실은 십 년 차 부부나 마찬가지입니다. 워낙 연애 초반에 서로 둘이서 괜히 눈 마주칠까봐 서로 시선을 깔고 다닐 정도로 뜨거운 사이였거든요. 눈이라도 마주치는 날에는 그날 약속이고 일정이고 다 필요 없고 잠까지 다 잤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절도 유통기한이 있더군요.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강하게 타오르던 불꽃이 사그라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결혼식 올리고 신혼여행지에 가서는 다시 연애 초반이 생각날 정도로 타오르긴 했습니다만 그마저도 여행 다니면서 몸이 피곤하고 그러니까 사그라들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두 사람이 정이 많이 들어있었고 아내도 저와 비슷한 마음이었던 겁니다. 허나 그게 서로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워낙 많이 해서 이젠 더 이상 재미가 없다고 느끼는 거나 마찬가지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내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지 않겠냐며 신경 쓰지 말라더군요. 그래서 이 문제는 잘 해결되는가 했었는데 사건의 발단은 역시 그런 이야기를 처음 주고받았을 때부터가 시작이었을 겁니다. 저는 회사원이었고 아내는 결혼을 하면서 나가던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아내 배웅받고 출근해서 한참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아내한테서 어디냐고 묻는 문자가 오더라고요. 자기가 아침에 회사 늦을 거냐며 깨워놓고 아침 밥 먹여서 출근까지 시켜놓고 어디냐고 묻는다니. 제가 아침에 출근하기 싫다고 회사 그만두고 싶다고 짜증을 부리긴 했는데 자주 부리는 땡깡이기도 했지만 혹시 아내가 제가 출근 안 하고 딴 길로 샌 건가 확인하려고 보낸 건가 싶더군요. 답장을 하기 위해 핸드폰을 만지작대고 있는데 아내한테서 다시 연락이 오더라고요. 빨리 안 오고 뭐하냐고 더는 못 참겠다고요. 아내가 참을성이 없는 성격이긴 한데 빨리 출근하라고 내쫓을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빨리 오라는 문자를 보내니 왜 저러나 싶었지요.
무슨 일이라도 있나 전화라도 해볼까 하는 찰나에 아내한테서 또 문자가 하나 더 오더라고요. 혜정이한테 보낸다는 걸 자기가 보내는 사람을 착각했다고 신경 쓰지 말라고 말이죠. 그런데 신경 쓰지 말라고 하니까 괜히 더 의심이 가더라고요. 신경 안 쓰려고 했는데 두 번째 온 문자가 자꾸 마음에 걸리더군요. 빨리 오라 못 참겠다 뭐 이런 내용이 충분히 의심을 하면 할 수 있을 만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혜정 씨는 오랫동안 아내랑 인맥이 있는 친한 동생 같은 사람이긴 합니다. 아내의 처음 만난 나이트에도 아내랑 같이 놀러 나왔던 게 혜정 씨였기도 하고요. 혜정 씨는 저희가 결혼하기 삼 년 전에 이미 현재 남편을 만나 결혼한 사람이었고 서로 의지가 되는 친구다 보니 저희도 신혼집을 구할 때 일부러 혜정 씨네 부부가 사는 곳을 근처에다가 신혼집을 얻게 될 정도로 가까운 사이입니다. 아내가 혜정 씨랑 워낙에 가까운 사이다 보니 서로 부를 때 자기야 자기야 하면서 말을 편하게 합니다만 충분히 제가 오해할 만한 대화 내용이었지요. 그런데 문득 얼마 전에 아내와 저희 사이가 예전 같지 않아서 괜찮냐고 제가 물어봤던 질문에 아내가 괜찮다고 하더군요. 그 대답을 듣자 혹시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만나 해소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내한테는 알겠다고 대답하긴 했지만 혹시나 싶어서 제 눈으로 사실을 확인해야지 싶었어요. 그래서 아내 모르게 회사에는 대충 이유를 만들어 사정을 설명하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가는 길 내내 오만 가지 생각이 들고 손바닥에도 땀이 저절로 고이더라고요. 회사랑 집이랑 차로 십 분 거리로 굉장히 가까운 거리였기 때문에 현장을 잡으려면 지금이다 싶었어요. 차를 밟아 손살같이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대충 가까운 곳에 주차를 하고 성큼성큼 빠른 걸음으로 집으로 올라가는데 저쪽에서 오빠 오랜만이에요 하면서 누가 저한테 인사를 하더라고요. 누군가 보니까 혜정 씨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솔직히 당황했습니다. 아내가 다른 사람을 집에 끌어들이고 나에게는 혜정 씨를 만난다고 둘러대는 상황인 줄 알았는데 정말 제가 그 연락을 받고 십오 분도 안 걸려서 집에 도착했거든요. 그런데 진짜 혜정 씨가 거기에 있었으니 오히려 제가 더 당황스럽더라고요. 아내를 마주대하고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 상황에 제가 더 진땀을 빼게 되었습니다. 마치 제가 잘못한 것 같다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회사에 있을 시간인데 무슨 일이냐고 묻는 혜정 씨의 말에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혜정 씨가 워낙 애교도 많고 아무래도 아내랑도 알고 지낸 시간이 길다 보니 자연스럽게 혜정 씨랑 저도 많이 친한 사이거든요. 혜정 씨는 갑자기 제 팔짱을 끼고서는 제 어깨까지 겨우는 키로 위로 저를 올려다보면서 장난스럽게 묻는데 혜정 씨가 눈치가 워낙 빠른 사람이다 보니 제가 아내를 의심해서 회사고 뭐고 다 집어치우고 한달음에 달려왔다는 걸 눈치챈 것 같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나이트에서 부킹 왔을 때도 아내랑 혜정 씨랑 같이 왔는데 저는 혜정 씨가 더 마음에 들기는 했지만 상황이 그렇게 되기도 했고 이후에도 제가 아내랑 더 잘 되는 분위기였기에 혜정 씨에 대한 마음은 진작 접기도 했었더랬죠. 아무튼 혜정 씨가 애교를 부리면서 질문 공세를 펼치는데 대답하기 난감하더라고요. 이미 제가 아내가 바람피는 건가 의심돼서 왔다는 걸 다 눈치채고 있으면서 저러니 정말 여우 같았습니다. 혜정 씨는 아내한테 전화를 걸더니 급한 일이 생겨서 늦게 가게 될 것 같다고 둘러대놓고는 저한테 난데없이 점심을 사달라는 겁니다. 저는 캥기는 게 있기 때문에 하는 수 없이 그렇게 하겠다고 했고 근처에 있는 파스타 집에서 혜정 씨랑 마주 앉아 식사를 했네요. 혜정 씨는 나름 저랑 아내를 걱정해 준답시고 점심을 사달라고 했던 겁니다. 연애하면서도 한 번도 안 싸운 데다가 십 년을 넘게 만나온 사이인데 제가 무슨 계기로 아내가 저를 두고 바람을 피고 있구나 생각하게 되었는지 그걸 슬쩍 떠보려고 저를 불러낸 거였어요. 그래도 참 속이 깊은 여자였습니다. 이렇게 된 경위가 궁금했던 것도 있었겠지만 아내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 둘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 한 쌍인지 설명을 하면서 제가 언니 그러니까 제 아내를 의심하는 건 가당치도 않은 일이라며 저보고 반성을 하라는 듯이 핀잔을 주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혜정 씨와 점심 식사를 마치고 저는 다시 회사로 돌아갔습니다. 혜정 씨는 다시 저희 집으로 가서 원래 계획대로 아내를 만났던 것 같고요. 퇴근하고 집에 온 이 아내가 오늘 혜정 씨 만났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다행스럽게 혜정 씨가 아내한테 오늘 저를 마주친 이야기는 약속한 대로 비밀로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날 일은 제 기억 속에서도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아침에 저를 불러 세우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혜정 씨가 하고 있는 일 관련해서 저한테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는 겁니다.
제가 하는 일이 관련이 돼 있는 일이 있어서 전문가인 저한테도 한번 물어나 보고 싶다는 말이었는데 사실 제가 사무직이라서 실무 관련해서는 크게 아는 바가 없는데 난데없이 그날 혜정씨가 제 팔짱을 끼면서 살짝 저를 홀리게 만드는 그 표정이 생각이 나서 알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혜정씨가 먼저 만나자고 했던 상황이다 보니 혜정씨를 만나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쇠뿔도 당김에 빼랬다고 그 주 토요일에 둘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런데 토요일에 만나다 보니 당연히 아내도 저를 따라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일 관련해서 만나는 건데 자기가 그 자리를 왜 끼냐며 그 친한 혜정씨 만나는 자리를 마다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내도 제가 나가는 거 생각해서 저녁 약속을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너무 자기 혼자 두는 것에 대해 부담 가질 필요도 없다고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아내의 그 말에 그러면 혜정씨랑 같이 저녁도 먹고 오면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지요. 약속 장소에 나가니 혜정씨는 이미 저를 저 먼발치서부터 알아보고는 신이 나서 아주 양팔을 하늘 위로 들어 흔들면서 저를 반기더군요. 평소 때처럼 진한 화장에 어디 놀러가듯 꾸미고 나온 스타일을 보니 역시 외모만 두고 따진다면 아내보다 혜정씨가 훨씬 낫구나 싶었습니다. 아내는 요즘 결혼 후에는 집에만 있다 보니 도통 화장이란 걸 하질 않거든요. 혜정씨한테 뭐가 궁금하냐 물어봤는데 별 물어볼 법하지도 않은 것들만 물어보더라고요. 저런 걸 질문이라고 하고 있나 싶었지만 그래도 앞에 메모장 꺼내면서 노트에 가며 하나둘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대뜸 혜정씨가 제 손을 확 잡아채고는 그때 저를 홀리게 만든 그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며 입맛을 다시더군요. 그때 둘이 나가서 점심 먹을 때 자기는 참 좋았다고. 일 이야기는 다 뻥이고 사실 저랑 같이 식사나 하고 싶어서 만든 자리라고 하면서 가끔씩 이렇게 둘이 점심이든 저녁이든 같이 먹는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난데없는 상황에 당황하고 있는데 혜정씨가 대놓고 그날 나이트에서 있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애초에 혜정씨도 제가 마음에 들었었다고요. 그런데 아내가 저를 너무 마음에 들어해서 하는 수 없이 양보해줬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동안도 저희 부부와 혜정씨가 인연을 계속 이어왔는데 혜정씨는 행복해 보이는 저를 볼 때마다 그렇게 슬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끔씩 그때 나이트에서 아내한테 저를 양보하지 않고 자기가 그냥 제 옆에 앉았으면 지금 아내의 자리에는 자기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한다면서요.
저도 연애하면서 아내와 긴 시간을 함께 보내오면서 혜정 씨가 참 괜찮은 사람이다 싶었고 욕심낸 적도 있었지만 결국 그러지 못했지요. 얼마 전에도 바로 그날에도 아내보다는 혜정 씨가 여자로서 더 매력적이고 좋은 사람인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했지만 당장 혜정 씨도 나도 가정에 있는 사람인데 이래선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장 아내가 바람을 피고 있다는 의심을 하고 있는 걸 눈치채고 그걸 말려줬던 장본인인 혜정 씨가 저랑 잘해보고 싶다고 이러고 있다니 말재주가 잘 없는 편이니 어떻게 거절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무작정 혜정 씨한테는 안 된다고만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혜정 씨는 울먹이면서까지 자기도 머리로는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도무지 주체를 할 수가 없다고. 하지만 결국 저를 설득시키지 못했고 까이긴 했지만 그래도 고백한 마음 좀 높이 사달라면서 저녁까지만이라도 같이 있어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문득 아내도 저녁 식사 약속이 있다고 들었고 집에 가봐야 아무도 없는 빈집에 혼자 있는 이 혜정 씨한테 미안한 것도 있고 한데 같이 있어도 나쁠 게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혜정 씨와 시간을 보내면서도 문득문득 마음이 꺾이려고 하더라고요. 워낙에 화려하게 아름다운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다른 생각을 하는 건 당연지사였습니다. 그렇게 저녁까지 같이 시간을 보내다가 혜정 씨와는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왔더니 아내도 얼마 안 있어서 후다닥 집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아내는 제가 생각보다 일찍 온 것 같다며 깜짝 놀라더라고요. 일 관련해서 잠깐 만나기로 한 건데 오히려 저녁까지 먹고 같이 시간을 보내다 왔으니 제가 생각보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때는 왜 저런 소리를 하는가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날부터였습니다. 혜정 씨는 제가 도무지 포기가 안 된다면서 매일같이 제 회사로 찾아왔어요. 오히려 저를 대놓고 만나려는 것 마냥 과감해졌습니다. 퇴근 시간을 맞춰서 자기랑 따로 나가서 술을 마시고 싶고 집 앞에서 기다린 적도 있었네요. 그런데 그런 만남이 지속되다 보니 저는 계속 안 된다고 했지만 언젠가부터는 혜정 씨를 제가 먼저 찾게 되더라고요. 괜히 안 보이면 보고 싶고 아내도 제가 늦게 들어오는 건 신경도 안 쓰는 건지 궁금하지도 않은 건지 부쩍 늦어지는 퇴근 시간을 두고 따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내 몰래 밖에서 혜정 씨를 만나는 그런 사이가 되었지요. 저는 마치 뒤늦은 나이에 제 인생의 새로운 로맨스가 시작된 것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아내가 아침 일찍부터 모임이 있다고 해서 어딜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녁 늦게까지 들어온다고 밥 알아서 잘 챙겨 먹으라길래 그날이 기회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그날 혜정 씨와 저희 집에서 시간을 보내려는 계획이었지요. 그렇게 아내가 출발을 하고 저는 집에서 혜정 씨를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혜정 씨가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데 차가 망가져서 최근 한동안 걸어 다니고 있던 상황이었어서 제가 태우고 오면 좋겠다 싶어 혜정 씨의 집 앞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 집 앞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혜정 씨가 사는 아파트 입구에서 제 아내가 혜정 씨의 남편과 다정하게 손을 잡은 채 아파트 현관문을 나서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어진 더 충격적인 장면은 그렇게 손을 잡고 문을 나서서 아내의 차를 타고 멀어지는 두 사람을 혜정 씨가 따라 나와서 배웅을 해주고 있던 겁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가 등기에 식은 땀이 쫙 흐르더군요. 한참을 그 집 앞에 가만히 있었는데 혜정 씨가 우리 집으로 오려고 한 건지 잔뜩 화장을 하고 차려입고 나와서는 저희 집 방향으로 몸을 틀더군요. 그래서 제가 차에서 내려서 혜정 씨를 불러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 무슨 상황이냐고 설명해 보라고 했어요. 혜정 씨는 잔뜩 당황한 표정을 하고 있었지만 저랑도 이미 갈 때까지 간 사이였기 때문에 어려워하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들키게 된 게 예상 밖이었다는 소리를 하더니 사실 언니 그러니까 제 아내가 저와의 관계에 지쳐있던 상황에 혜정 씨네 부부도 결혼 사 년차가 지나면서 자기들 부부도 똑같은 상황이 되었었다 합니다. 아내는 자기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 싶어서 혜정 씨한테 상담을 해왔던 거고 그 와중에 혜정 씨는 해결책을 합치고 일단 자기 남편을 제 아내와 시간을 보내도록 했던 거였어요. 그러는 와중에 혜정 씨는 혜정 씨대로 저랑 잘 되어볼 계획을 세웠던 거고 말입니다. 저랑 잘 안 풀리기 시작하니 혜정 씨는 포기할까봐도 약간 손해보는 느낌이 들었고 나중에는 저를 꼬셔야겠다는 오기까지 생기게 되었다네요. 그러면서 당당하게 이렇게 서로가 조금씩 양보만 하면 그 누구도 손해보는 사람이 없지 않냐고 모두가 서로 이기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걸 굳이 짚고 넘어가는 게 맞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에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혜정 씨가 하는 말 중에 사실 도덕적으로 하면 안 된다 뿐이지 현재 상황에서 이것보다 서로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오히려 혜정 씨는 이제 저까지 알게 된 상황에서 뭘 서로 오래 같이 알아온 사람들끼리 숨기고 지낼 게 뭐가 있냐며 다음부터는 이렇게 몰래몰래 만날 게 아니라 넷이서 같이 만나자는 겁니다. 평소처럼 제 팔짱을 끼고 어깨만도 안 오는 그 키로 저를 올려다보며 그 큰 눈을 감았다 떴다 하면서 말하는 혜정 씨의 제안을 저는 도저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와는 그만둘 생각이 없습니다. 아내도 제가 싫어서 이러는 게 아니니까요. 저 또한 아내가 싫어서 혜정 씨와 만나기 시작한 게 아닙니다. 여전히 서로의 등을 지켜주는 천상 부부입니다. 단지 해소하는 방법에 있어서 서로에게 좀 더 이득이 되는 방향을 찾게 된 것이나 마찬가지죠. 이건 비단 저나 아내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혜정 씨네 부부에게도 서로 이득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걸 양보라고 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네요. 어디 가서 말할 이야기는 아니다 보니 이렇게 세상에 이 이야기를 하는 건 처음입니다. 어디부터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여전히 이게 맞는지 감도 안 잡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상황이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만은 없네요. 그리고 남들도 저희들에게 이게 맞냐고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고 말입니다. 지금까지 제 긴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